이리 와. 이 훈련이 돼야지만 갈 수가 있다고. 봐봐, 이거 지금 집이 딸려오잖아. 어? <laughs> 모카야, 집이 딸려오면 안 된다고.
밖에 나가기 전에 이걸 한번 하고 가자. 향기 좋은데? 이거 오일을 모카도 볼 거야? 응. 아. <laughs> 진드기 퇴치제.
모카 너 거냐? 그래, 너 거다.
석고에 오일을.
아, 그래 묻혀? 여기다가?
어.
그래갖고
밑에 이렇게 넣어.
그거 어디다 근데? 목에다가?
아니, 하네스 줄 같은데.
아, 줄에다가. 아, 그 향기가 벌레를 못 오게 한 겁다.
응. 영상 있던데?
아, 그래?
진드기 다 물러가던데?
이거 왜 이렇게 귀엽게 생겼냐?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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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가.
귀여워.
오늘 옷 컨셉이랑 맞네. 모카씨, 오늘 옷 컨셉이랑 맞아요? 이 분홍색과 분홍색 멍가드 맞아요?
봄에 나들이 많이 가니까 이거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예쁘게 생겼어. 하네스에 줄 이렇게.
아, 이런 데다가.
어, 줄을 거기에다.
줄에다가.
몸에다가 근데 이렇게.
몸에다가 이렇게 걸면 되고 아무 데나 걸면 되고 막.
어.
이것도 몸무게 따라 틀리더만. 모카 1kg니까 이거 쬐깐한 거 준 거야.
아, 그래.
이름이 멍가드라고?
응, 귀여워.
벌레도 다 퇴치되고.
응, 진드기가 도망간대. 모카 몸에 진드기 묻으면 안 돼요.
이제 나가볼까요? 이거 뭐야, 양탄자는?
모카 발 때문에 미끄러질까봐.
야, 이 정도 양탄자면은 알라딘도 타고 다니겠는데? 어? 알라딘도 타고 다니겠어. 모카야, 이 정도 양탄자면 알라딘도 타고 다니겠어. 알라딘 누군지 모르지?
이상한가?
좋아한다, 좋아한다, 좋아해. 기분 좋아. 봐, 지금 기분 좋잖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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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밖에 나가서나 좀 이렇게 뛰어봐.
그래, 하네스 묶으면 얼어불지 말고.
어, 밖에 나가서나 이렇게 좀 뛰어보라고.
그래.
집에서만 이렇게 이러지 말고.
그래. 모카 얼음 식히는 법. 또 줄 줘봐. 얌전해지는 마법. 하네스를 걸자마자 절대 안 가.
모카야, 밖에 나가야지.
진짜 웃겨 죽겠어.
어? 집 강아지 할 거야? 밖에 얼마나 재밌고 새로운 게들이 많고, 어?
이건 아빠가 해야 돼.
즐거운데.
아빠가 해야 돼. 줘봐. 이리 와. 이리 와.
해결할 수 없어.
이리 와. 모카야, 저기 가면은 남자친구 소개시켜줄게. 이리 와. 아니, 우리 산책을 나가야 한다니까. 집에만 있으면 안 돼요.
모카 이리 와.
모카야, 산책을 나가야 한다고. 저기 밖에 나가면은 개나리들도 있고 병아리들도 막 있고, 아니 병아리는 없는데 개나리도 피고 이제 막 한단 말이야. 그거 다 봐야 된단 말이야. 근데 이 목줄을 먼저 해야 한다니까?
이 훈련이 돼야지만 갈 수가 있다고. 이러고 들어가면 어떡해.
숨을라고.
모카야, 나와봐. 아니, 너를 어디 팔아먹으려고 한 거 아니야. 모카야, 좋은 거 보여주려고 그래. 얼마나 좋은 어, 그렇지. 아니, 그게 아니고!
<laughs> 집으로 들어갔어.
모카야, 모카야, 밖에 얼마나 좋은 세상이 많은데. 네가 보는 세상이 이게 다가 아니야. 밖에 나가면은 잠자리도 있고, 지금 잠자리 없고, 그 잠자리 없고, 여기는 너 잠자리고, 밖에는 진짜 잠자리가 있어.
잠자리도 없지. 가을 아니잖아.
날아다니는 잠자리.
재미없어.
아, 미안. 이거 유튜브를 보고 훈련을 해야 되나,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훈련해야지.
아니, 모카야, 이게 나, 이게 나, 봐봐, 이거, 봐봐, 이거 지금 집이 딸려오잖아. 어, <laughs> 모카야, 집이 딸려오면 안 된다고. 너가 나와야지. 집이 이게. 몰라. 나가지 마. <laughs> 뭐야, 이거? 맞아?
가자.
이러고 어디 갈라고? 이러고 어딜 갈라고?